여러분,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왜 이렇게 노력하는데도 항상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지? 조금만 더 가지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왜 마음은 늘 허전할까? 이 정도면 됐지 라는 말을 왜 우리는 끝끝내 하지 못하고 살까요? 이건 단순히 욕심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만족할 수 없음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평생 집착하며 한 인간의 욕망과 고통, 삶의 구조를 끈질기게 파고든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쇼펜하우어입니다. 그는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조건으로 보았고 그 끊임없는 결핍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왜 만족하지 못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물음은 단순한 심리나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본질 자체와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죠. 오늘은 바로 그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우리가 왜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지, 왜 만족은 우리 손에 닿지 않는지, 그리고 이 끝없는 결핍 속에서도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조금씩 짚어가 보려 합니다. 첫 번째, 고통의 본질은 욕망이다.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할까? 왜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을까? 왜 행복해도 오래가지 못할까? 그 이유를 쇼펜하우어는 아주 단순하게 그러나 잊을 수 없게 정리했습니다. 삶은 고통이며 그 고통은 끝없는 욕망에서 비롯된다. 인간은 끊임없이 원합니다. 더 좋은 차, 더 넓은 집, 더 안정적인 직장, 더 아름다운 외모, 그리고 무엇보다 더 많은 인정을 갈구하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갖고 싶던 것을 손에 넣는 순간 우리는 기쁨보다 다음 욕망으로 향하는 허기를 느낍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속에 다시 빈자리가 생기고 이전의 만족은 마치 아무 일도 아니었던 것처럼 사라져버리죠. 쇼펜하우어는 이 상태를 욕망의 무한 루프, 그리고 인간 존재의 비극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원하는 것이 없을 땐 지루함이 찾아오고 무언가를 원하기 시작하면 고통이 시작된다. 무언가를 갖지 못해 괴롭고 갖고 나면 지루하고 허전해지며 곧이어 또 다른 욕망이 찾아오는 이 순환 구조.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스스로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메커니즘이라는 겁니다. 우리 삶의 많은 스트레스가 이 단순한 진실에서 비롯됩니다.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분노, 남들과의 비교에서 오는 수치, 원하는 걸 다 가졌음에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이 모든 것이 욕망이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자라난 고통이라는 걸 쇼펜하우어는 너무 일찍, 너무 정확히 알아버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행복을 찾기 위해 무엇을 더 가질까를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을 줄일 수 있을까? 욕망의 불을 끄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길은 없을까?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부터 쇼펜하우어의 독특하고도 깊은 철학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욕망을 줄이면 고통도 줄어든다. 그렇다면 이 끝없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욕망을 줄여라. 그 순간 삶은 편안해진다. 그 말은 마치 마음속의 맑은 종소리처럼 울립니다. 우리는 언제 가장 행복했을까요? 생일 선물로 무언가를 처음 손에 쥐었을 때, 성과를 인정받고 모두의 박수를 받았을 때, 그런 순간들도 분명 기쁨은 있었지만 돌이켜보면 진짜 깊고 잔잔한 행복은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오후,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햇살을 마주할 때, 걱정도 욕심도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었던 바로 그 순간들에서 느껴지지 않았나요? 쇼펜하우어는 이 상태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의지의 일시적 중단. 그 말은 참 독특합니다. 그가 말한 의지란 단순한 결단력이나 의욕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하는 모든 생명이 갖고 있는 근원적인 욕망이자 살아있음 그 자체에 깃든 끊임없는 결핍의 에너지입니다. 이 의지가 잠시 멈출 때, 즉 욕망이 고요해질 때, 우리는 마침내 고통도 쉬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는 고요한 산책, 명상, 예술 감상, 자연을 바라보는 시간, 그런 순간들이야말로 인간이 욕망으로부터 해방되는 드문 찰나라고 보았습니다. 그 순간엔 어떤 것도 욕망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것으로부터도 고통받지 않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감각은 나이가 들수록 더 분명해집니다. 젊을 땐 더 가져야 행복할 거라 믿지만 시간이 지나고 인생의 속도를 늦추다 보면 우리는 서서히 깨닫습니다. 비워진 마음이 더 가볍다는 것, 덜 원하는 삶이 더 평화롭다는 것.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고통의 무게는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 조금 덜 바라기, 조금 더 멈춰 있기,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햇살에 감사하기. 그것이야말로 욕망이라는 고통에서 벗어나 비로소 나를 돌보고 회복하는 철학적 삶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 현대인의 삶과 쇼펜하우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말합니다. 더 가져야 한다고, 더 예뻐져야 하고, 더 유명해져야 하고, 더 큰 집에 살고 더 멋진 삶을 살아야만 성공이라고. 그래야 사랑받고 그래야 인정받는다고요. SNS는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를 자극합니다. 누군가는 여행 중이고, 누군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누군가는 완벽한 몸매와 피부로 이게 바로 행복이다라고 속삭입니다. 그걸 보는 우리는 현재의 나를 불완전하게 느끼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욕망이라는 톱니바퀴 안에 올라타 버리죠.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200년 전에 이미 이 모든 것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행복은 욕망의 충족이 아니라 욕망의 부재에서 온다. 즉, 행복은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그만 원하게 되는 순간에서 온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불편할 정도로 정확한 진실을 건넵니다. 그는 말하지 않습니다. 욕망을 아예 없애라고, 세속적인 모든 것을 버리라고. 대신 묻습니다. 그 많은 바람들 중에 정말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남이 가진 것을 보며 따라가려는 삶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 꼭 필요한 것만 알고 조용히 추구하는 삶. 겉으로는 단순해 보여도 내면은 훨씬 단단한 삶. 그런 삶이야말로 오히려 더 깊고 더 품이 있으며 결국 더 오래가는 만족과 평화를 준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미니멀리즘이 아닙니다. 삶의 태도, 생각의 구조, 존재에 대한 방식 자체를 바꾸는 철학적 전환입니다. 지금 우리는 넘쳐나는 욕망의 시대를 살고 있으면서도 그 속에서 점점 더 피곤해지고 외로워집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덜 원하라. 그러면 더 자유로워질 것이다. 네 번째, 욕망을 줄이고 행복을 찾은 사람들. 70대 어르신이 조용히 들려주신 말이 있습니다. 젊었을 땐 집도 차도 자리도 욕심났지. 근데 정작 마음이 편해진 건 텃밭 하나 일구면서 하늘 보며 쉬기 시작한 그때였어요. 이 한마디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이론이 아니라 살아있는 삶의 경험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젊을 땐 누구나 더 많이 가지려 했습니다. 집 평수를 넓히고 명함에 직함을 새기고 누구보다 앞서가는 삶을 꿈꾸죠. 하지만 인생이 한 바퀴 돌아 속도를 조금씩 늦추고 나면 우리는 점점 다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비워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 는 깨달음입니다. 어르신이 말한 텃밭은 단순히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욕망의 속도에서 한 걸음 물러나 삶의 본질을 바라보게 해준 작은 평화의 공간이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정년퇴직하고 나니까 다 잃은 줄 알았어요. 근데 가족이랑 천천히 밥 먹고 공원 걷고 햇살 받으니까 그 시간이 제일 좋더라고요. 한때는 일이 나를 증명하는 유일한 도구처럼 느껴졌는데 이제는 아무 말 없이 함께 걷는 그 시간이 더 깊은 존재감을 안겨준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쇼펜하우어가 말한 의지의 일시적 중단, 즉 욕망이 잠시 멈추는 순간, 그 짧은 고요 속에서 우리는 마음이 얼마나 가벼워질 수 있는지를 이분들의 삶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생각하게 됩니다. 행복은 언제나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곁에 있었던 건 아닐까? 우리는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것을 볼 수 없을 만큼 더의 눈이 가 있었던 거죠. 욕망을 줄인 삶은 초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엔 조용한 품격과 단단한 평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욕망이 있어야 삶의 원동력이 되지 않나요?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욕망이 있어야 삶의 에너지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모든 걸 내려놓고 비우기만 하면 그건 그냥 무기력 아닌가요? 맞습니다. 욕망은 인간의 본성이자 삶의 추진력이기도 합니다. 쇼펜하우어도 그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한 건 욕망 자체가 아니라 무분별한 욕망, 그리고 집착에 가까운 갈망이 우리 삶을 갉아먹는다고 본 것이죠. 그는 인생의 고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모든 고통은 욕망 충족의 실패에서 온다. 원하는 걸 얻지 못해 좌절하고, 얻은 것을 잃을까 불안해하고, 남과 비교하며 끊임없이 자기 가치를 의심하게 되는 것. 이 모든 고통의 뿌리는 욕망이 통제되지 않을 때 자라납니다. 그래서 그는 욕망을 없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조언합니다. 필요한 만큼만 바라보고 필요 없는 욕망엔 침묵하라. 이것은 욕구를 죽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내 안에 건강한 동기와 탐욕을 구별할 줄 아는 태도. 바로 그것이 쇼펜하우어가 말한 지혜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것, 성장하고 싶어하는 마음, 사랑받고 싶은 바람, 이런 욕망은 삶을 움직이는 의미 있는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내가 아닌 남을 따라가려는 욕망, 끝없이 비교하고 모자람을 증명하려는 욕망, 지금 이 순간을 무력하게 만드는 욕망, 이런 것들은 결국 삶을 피로하게 만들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절제 없는 욕망은 끝내 고통을 낳는다. 그러나 절제된 욕망은 인간을 평화롭게 만든다. 결국 욕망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다스릴 줄 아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오늘날 이 복잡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기 위한 핵심 기술일지도 모릅니다. 여섯 번째, 삶을 가볍게 만드는 법. 결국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너무나 단순해서 오히려 우리가 쉽게 지나쳐왔던 진리일지도 모릅니다. 더 적게 원하고 더 많이 느끼는 삶. 그는 믿었습니다. 욕망으로 가득한 삶이 아닌 비워낸 자리에서 다시 시작되는 삶이 진짜 자유롭고 고요한 삶이라고. 더 갖기 위해 허덕이기보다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을 천천히 바라보고 그 안에 담긴 소중함을 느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불안에서 벗어나 평온에 가까워진다는 것을요. 쇼펜하우어는 철학자이기 전에 삶을 깊이 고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향해 무엇을 외치기보다 자기 내면의 소음을 줄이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말해줍니다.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목마르기보다 이미 내 곁에 있는 것에 눈을 돌려보라고, 가질 수 없는 것을 탓하기보다 이미 가진 것을 귀하게 여겨보라고. 그 순간부터 삶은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가벼움은 결코 가벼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됩니다. 덜 원하고 더 깊이 살아가는 법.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무게를 실감합니다. 몸이 무거워서가 아니라 마음속에 너무 많은 걸 담고 살기 때문입니다. 이루지 못한 꿈, 남과의 비교, 놓치지 않으려는 불안, 그리고 더 많이 가지려는 조급한 마음, 그 무게들은 우리가 살아가며 스스로 만들어낸 짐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우리에게 쇼펜하우어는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덜 원하라. 그러면 더 가벼워질 것이다. 삶을 단순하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가치를 잃으라는 뜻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소소한 기쁨, 따뜻한 공기, 소중한 사람의 말 한마디, 햇살 한 줄기 같은 것들을 놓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욕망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삶의 품격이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대신 더 깊이 느끼는 쪽을 선택하세요. 그 선택이 결국 당신의 삶을 가장 단단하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